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횡성 한우 하면 전국적으로 너무 많이 알려져 있어서 뭐 두말 하면 잔소리죠. 그래서 모처럼 횡성에 오는 김에 횡성 축협이 운영하는 그 횡성 한우 전문점에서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데, 뭐 그 고기가 이렇게 살살 입에 녹습니다. 녹아. 여러분도 한번 횡성 한우에 오셔가지고 맛을 좀 보시면은 여러분도 굉장히 내 말을 믿을 겁니다. 그래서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줄기는 하였다 하더라도 꽤 그 인기가 있습니다. 뭐 깊어가는 가을, 단풍도 무르익는데 여러분도 좀 횡성 한우 그 전문점에 와서 한 끼나마 즐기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뭐 자기가 고기를 골라 가지고 와서 또 이 어여쁜 아가씨가 또 서비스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